안녕하세요. 찰녹미를 아주 그냥 박살을 내려고 <laughs> 지금 계속 시리즈로 하고 있어요. 제가 왜냐면 안 알려줄 수가 없는 거야. 내가 늘 해먹으면서. 제가 그래서 이거 최겸님한테 가져온 이 바질 페스토를 쓰게 되는데, 이 바질 페스토를 쓰게 되면 이게 50g이거든요. 그래서 제가 하는 양은 이걸 갖다 두 개를 넣게 되면 밥 한 200g하고 대략 맞더라고. 그렇게 해서 하는데, 여기서 저는 오늘도 똑같이 우리가 지난번에 그 소고기 페스토 리조또 했던 것처럼 코코넛 밀크를 넣을 건데 안 넣으셔도 되고요. 그리고 넣고 싶으면 자기가 생크림이나 아니면 우유 같은 거 괜찮으시면 그거 넣어도 되고, 아니면 아몬드 밀크 넣으셔도 되고, 그리고 굳이 이거 안 넣어도 사실 이거는 조금 괜찮아요. 그 대신 파르미지아노 치즈나 그다음에 피자 치즈 같은 걸 좀 듬뿍 올려 넣어도 괜찮고요. 자, 그렇게 하는 방식은 똑같이 이번에는 이 바질 페스토를 하는데 해산물로 할 거거든요. 해산물로 할 거고, 그 다음에 녹미밥이 들어가는데, 이 녹미밥을 이거 페스토 하는 녹미밥은 조금 덜 퍼져도 괜찮아요. 왜냐면 여기서 한번 끓이니까. 그러니까 우리가 물을 1대1로 해서 그냥 불리지 말고 해도 되고, 아니면 이거를 쌀 2컵에 물을 2와 한 4분의 1컵만 조금 더 추가해 갖고 불리지 말고 바로 잡곡코스로 하시면 오히려 더 탱탱해서, 우리가 그 떡 할 때나 우리가 주먹밥 말 때는 좀 이렇게 잘 뭉쳐져야 되고 이게 좀 퍼져야 되니까 그렇게 했고, 김밥도 마찬가지로. 그래서 이거는 이렇게 리조또 하는 밥은 조금 더 수분이 좀 적게 탱탱하게 하면 훨씬 더 좋아요. 그리고 도시락 싸가도 아무 문제 없거든요. 자, 거기서 우리가 제일 먼저 마늘을 내가 한 6, 7개를 편으로 썰었어요. 지난번에 우리가 리조또 할 때는 토마토 소스 할 때는 그냥 없어서 그냥 간마늘 갖고 했지. 그래도 전혀 상관없었잖아. 그래서 오늘은 이 편으로 써가지고 썰어서 아주 성의 있게 준비를 했습니다. 이렇게 놓고, 그 다음에 제가 늘 집에 있는 이렇게 조갯살이 저한테는 킥이에요. 조갯살. 이건 한 50g만 준비했어요. 그리고 그 다음에 새우도 한 8개에서 한 10개 정도 있는 대로 넉넉하게 넣으세요. 이렇게 놓고, 그 다음에 이 양파 페스토를 제가 나 혼자만 쓰면서 이걸 안 알려줄 수가 없어서 하는데, 이게 없을까봐 지금 없어서 이것 때문에 못 해 먹을까봐 걱정인데, 일단 빼놓고 한번 해보세요. 그리고 이거 어렵지 않는데, 이거 하는 걸 잠깐 말로만 설명해 주면, 일단 이건 저는 한 번 할 때 요새 한 양파 나올 때 아예 한 망이를 갖다 놓고 하죠. 일 삼아서 그거를 그 오일 스킬렛에다 그냥 계속 볶아서 뚜껑 덮어놓고 계속 졸이거든요. 그렇게 해서 하는데, 이거를 우선 할 사람들은 한 세네 개만 얇게 채쳐가지고 버터나 아니면 올리브유나 아니면은 그 아보카도에 넣고 소금 약간만 넣고 살살살살 다 볶아요. 볶아서 이게 타지 않게 잘 저어주는 게 좀. 근데 많이 하려니까는 이게 좀 나 같은 사람은 날 잡아서 하지만, 여러분들 같은 경우는 일단은 조금만 한번 해봐요. 해봐서 이렇게 갈색이 날 때까지 날근날근하게 볶는 거예요. 그러면은 그렇게 찍어 먹어보면 이게 무슨 양파냐 할 정도의 다른 맛이 나와요.
양파 맛이 아니야. 이건 양파를 변형해서 먹는 거예요. 그러면 이것만 있으면 페스토뿐만이 아니라 모든 찌개류 같은 거 있잖아요. 김치찌개 살짝 단맛이 있어야 되잖아. 신 거. 너무 시니까는. 그럴 때 어떤 때는 막 어디 식당에는 뭐 오렌지 주스 넣는다, 뭐 별짓을 다 하는데 그런 짓 하지 말고 여기다가 우리 양파 페스토 한 숟갈을 딱 넣으면 맛이 굉장히 깊어져요. 된장찌개도 그렇고 많이만 넣지 말고 그렇게 해서 활용하면 되니까 오늘 이거 넣고 한번 해볼게요. 그렇게 해서 한번 집에서도 해보세요. 자, 올리브유 싫으면 아보카도에 해도 상관없어요. 좀 넉넉히 둘러서 이거 마늘 넣고 이거는 거의 튀겼다시피 이렇게 했어요. 왜냐면 여기다가 저기도 볶을 거거든. 해산물도 볶고 새우도 볶을 거예요. 건져 놓고 그 다음에 마늘하고 이것도 이렇게 해서 구워 놓고 그 다음에 바질 페스토를 넣고 거기다 끓이다가 바질 페스토에다가 물을 넣고 끓이다가 똑같이 리조또를 넣고 그 다음에 나머지 이거 위에 섞는 거야. 그리고 파르지아노 이런 치즈를 갈아가지고 위에다가 놓으면 약간 신맛이 나면서 치즈 맛이 있어. 맛이 더 아주 리치해지지. 이렇게 넣어도 되고 그 다음에 모짜렐라, 피자 치즈를 위에다가 듬뿍 넣어갖고 살짝 렌지에다 돌려서 먹어도 되고. 아, 참 이거 보여줄게요. 잠깐 이거 볶는 동안. 이게 뭐냐면 내가 양파 페스토 해서 이렇게 큐브처럼 이렇게 얼려놓고 쓰는 거거든. 이런 게 지금 우리 집에 몇 자루가 있는 거야. 근데 그거를 다 먹는다니까? 너무 좋잖아. 그치? 이렇게 해서 얼려놓고 쓰시는 거예요. 그래서 이것도 얼리는 요령은 그 넓적한 판에다가 비닐을 깔고, 먼저 비닐을 깔고, 그 다음에 그 양파 볶아놓은 거를 쫙 식혀요. 그래서 완전히 식힌 다음에 냉동실에다 넣어. 그러면 이게 딱딱해지잖아요. 그럼 꺼내서 칼로 딱딱딱 잘라서 넣는 거야. 그 다음에 그 얼음 칸에다 넣고 그러면 날새 언제 다 해, 그걸. 그거는 이제 소꿉장난할 신혼들이나 그렇게 하시고, 그 기름에 마늘 양을 이제 듬뿍. 그 다음에 거기다가 새우 넣을게요. 아, 새우도 건져. 조갯살을 넣고 볶아요. 조갯살을 넣고 볶다가 요때 요거 페스토를 이걸 넣어요. 이거 어떻게 짜는지 알아? 이렇게 두 개를 잡고 이렇게 쭉 잡아다니는 거야. <laughs> 자, 여기다가 코코넛 밀크 50만 넣을게요. 지난번에는 우리가 밥 리조또 저거 할 때는 그 페스토 리조또 할 때는 100을 넣었거든요. 여기는 50만 넣고 그다음에 물을 100을 넣어. 물은 100. 코코넛 밀크 50. 코코넛 밀크 없으면 아몬드 밀크나 우유 넣어도 되고 생략해도 돼요.
자, 이렇게 하면 이게 들어가면 조금 맛이 좀 부드러워지긴 하는데 치즈 같은 것도 넣으면은 또 그걸로 또 충분하니까. 자, 이렇게 해서 바글바글 끓여요. 궁금하지? 이거는 또 다른 새로운 맛이야. 자기가 최전방에서 그냥 바로 먼저 맛을 보니까 안 할 수가 없지. 이게 그 크렘 차우다 수프처럼 이렇게 조개가 이렇게 끓잖아. 그럼 이게 차우다 수프를 이렇게 조개 수프처럼 굉장히 맛있는 맛이 우러나거든. 이렇게 조개 수프처럼. 거기는 아까는 우리가 어저께는 그 페스토로 소고기 페스토 맛이 냈잖아요.
예. 예.
이거는 여기다가 그 다음에 이거 밥은 지금 내가 200만 넣었어요. 200만 넣고 거기다가 마저를 이걸 다 넣으십시오.
이거 뭐,
말해 뭐해. 발 끓여서 여기다가 이 파르지아노 치즈 갈아서 위에다가 먹기 전에 싹 얹고, 아니면 피자 치즈 쫙 얹어서. 지금 먹기 전에 이제 얹어야지.
먹기 전에요.
먹기 전에. 아니, 이거는 취향이에요. 넣어도 되고 안 넣어도 되고. 한 3숟갈 정도 넣어볼게요. 나는 파르지아노 치즈 좋아해서 저거 많이 넣어서 먹거든요. 손으로 해서 더럽다고 안 먹는. 어차피 내가 먹을 거니까. 됐어.
걸쭉해지는구나. 아, 녹을,
걸쭉해지면서 이 치즈 녹록해 이렇게 되죠. 자기 이제 맛봐야지.
이야.
시식 타임. 뜨거움 주의. 뜨거움 주의. 진짜 맛있는 조개 스프 맛 날걸?
야, 이건 고급 레스토랑이나 가서나 먹는,
고급 레스토랑에도 이렇게 맛있게 못해, 야. 재료를 이렇게 안 아끼고 못해.
그렇죠. 음, 오늘의 최고는 또 얘네.
야, 이해, 그지? 매일매일 최고야. 최고 경신.
와,
그렇지? 이렇게 해서 먹기 전에, 이렇게 먹기 전에 피자 치즈 얼른 넣어서, 이거는 식으면, 이거는 그 치즈가 돼서 나중에 데워 먹는 건 덜 맛있어. 그러니까 이렇게 먹을 때 하고, 그 다음에 이렇게 만약 이렇게 덜어놓고 먹을 만큼만 치즈 딱 넣어서 그때그때 먹으면 좋지. 나중에 데울 때 이거를 갖다 오븐에다가 딱 이렇게 데우면 위에를 살짝 노릇노릇하게 하면 되게 맛있어요. 그래서 파르지아노 치즈를 내가 이따 또 뿌려서 한번 먹어봐요. 자, 이렇게 쉬운데 <laughs> 이래도 안 할 거예요?
진짜 맛있어요.